할렐루야. 성경을 함께 읽는 사도행전 교회입니다. 성경을 읽읍시다. 여호수아 18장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집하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을 이곳 네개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재배를 뽑으리라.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기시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갓과 루우벤과 문하세 반지하는 요단 저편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그 사람들이 일어났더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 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내가 여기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재비를 뽑으리라 하니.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대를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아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베냐민 자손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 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그들의 북방 경계는 요단에서부터 여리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서쪽 산지를 넘어서 또 올라가서 베다웬 황무지에 이르며 또그 경계가 거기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루스 남쪽에 이르나니 루스는 곧베델이며또그 경계가 아다롯 앗달로 아, 내려가서 아래 베토론 남쪽 산 곁으로 지나고 베토론 앞 남쪽 산에서 서쪽으로 돌아 남쪽으로 향하여 요다 자손의 성읍 기랏발, 곧 기랏 여아림에 이르러 끝이 되느니 이는 서쪽 경계며, 남쪽 경계는 기랴 여아림 끝에서부터 서쪽으로 나아가 냅도압을 근원에 이르고, 르바임 골짜기 북쪽 흰놈의 아들, 골짜기 앞에 있는 산 끝으로 내려가고 또 흰놈의 골짜기로 내려가서 여부스 남쪽에 이르러 엘로겔로 내려가고 또 북쪽으로 접어들어 엔세메스로 나아가서 아둠밈 비탈 맞으면 글릴롯으로 나아가서 르우벤 자손의 보안의 돌까지 내려가고 북으로 아라바 맞은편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가고 또 북으로 벳 호글라 곁을 지나서 요단 남쪽 끝에 있는 염매부쪽해만이그 경계 끝이 되나니 이는 남쪽 경계며 동쪽 경계는 요단이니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의 사방 경계였더라. 베냐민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창업들은 여리고와 벳 호글라와 에메그시스와 벳아라바와 스마라임과 베델과 아윔과 바라와 오브라와 그발암모니아와 오브니와 개바인이 열두 성읍과또그 말들이며 기브온과 라마와 부에록과 미스베와 그비라와 모사와 레겜과 이르브엘과 다랄라와 셀라와 엘렙과 여부스콧 예루살렘과 기부앗과 기리아시니 열네 성읍이요. 또그 마을들이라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었더라. 아멘. 여호수아 19장. 둘째로 시몬곧시몬 시몬 자손의 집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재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그들이 받은 기업은 브엘세바 곧 세바다, 세바와 몰라다와. 히살수알과 발라와 에셈과 엘돌랏과 푸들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벳말가봇과 하살수사와 벳르바웃과 사루헨이니 열세 성읍이요 또그 마을들이며 또 아인과 림몬과 에델과 아산이니 네 성읍이요 또그 마을들이며 또네게별 라마 곧발 바라프엘까지이 성업들을 둘러있는 모든 마을들이니 이는 시무원 자손의 집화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라. 시무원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기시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무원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셋째로 스불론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재비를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사리까지이며 서쪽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에 이르러 다베셋을 만나 용래암 앞 시내를 만나고 사리대서부터 동쪽으로 돌아 해뜨는 쪽을 향하여 기슬롯 다볼의 경계에 이르고 다브라스로 가서 야비아로 올라가고 또 거기서부터 동쪽으로 가드해배를 지나 에까신에 이르고 내아까지 연결된 림문으로 나아가서 북쪽으로 돌아 한나돈에 이르고 입다일 골짜기에 이르러 끝이 되며 또갓타과 라알랄과 시므온과 이달라와 베들레헴이니 모두 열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스불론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넷째로 이사 갈곳 이사 갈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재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이스라엘과 그슬롯 술롯과 수넴과 하바라임과 시온과 아나하락과 라핏과 기시온과 에베스와 레멧과 엔간님과 에나타와 베바세스이며그 경계는 다불과 사하수마와 베세메스에 이르고 그 끝은 요단이니 모두 열여섯 성업과 그 마을들이라 이삭갈다손치파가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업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다섯째로 아슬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갓과 할리와 베덴과 악삭과 알람밀렛과 아맛과 미사리며 그 경계 서쪽은 갈매를 만나 시올 림낫에 이르고 해뜨는 쪽으로 돌아 베타곤에 이르며 스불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엘 골짜기를 만나. 베데맥과 느예를 이르고 갑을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브론과 르홉과 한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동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경관 성읍 두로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지방 곁 바다가 끝이 되며 또 운마와 아벡과 르홉이니 모두 스물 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마을 그 마을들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하나님의 상수리 나무에서부터 아담이 내겝과 얌네를 지날 라쿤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노 다볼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후곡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 뜨는 쪽은 유다에서 유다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경광 성읍들은 시띵과 세르와 한맛과 락갓과 긴네렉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믹다렐과 호렘과 벳아낫과 벳세메스니 모두 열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집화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일곱째로 단자손의 집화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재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이르셈메스와 사알라빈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기프돈과 바알랏과 여훗과 브네브락과 가드림몬과 메알곤과 라곤과 요바 맞은편 경계지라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정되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겸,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 자손의 집파가 그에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을 딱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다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리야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아멘 여호수아 20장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에 하나, 하나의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습니다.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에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키리앗 아르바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루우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가치파 중에서 길루안라목과 문하세 지파 중에서 바상골랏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아멘 여우수아 21장. 그때 에 레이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하살과 눈의 아들 여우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집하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그핫 가족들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시몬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고 그하 자손들 중에 남은 자는 에브라임 지파의 가족과 단지파와 문하쌤 반지파 중에서 제비뽑은 대로 열성읍을 받았으며, 게르선 자손들은 이사갈 지파의 가족들과 아슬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문하쌤 반지파 중에서 제비뽑은 대로 열세성읍을 받았더라. 무라리 자손들은 그 가족들을 루우벤 지파와 갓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열두성읍을 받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제비뽑아 레위 사람에게 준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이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무원 자손의 지파 중에서는 이아래에 기명한 성읍들을 주었는데 레위 자손 중그앞 가족들에게 속한 아론의 자손이 첫째로 제비뽑혔으므로 아흔하게 아버지 아르바의 성읍 유다 산지 기랴다르바 곧 헤브론과 그 주인 목초지들을 그에, 그들에게 주었고 그 성읍의 밭과 그촌락들은 여분의 아들 갈렙에게 주어 소유가 되게 하였더라. 제사장 아론의 자손에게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헤브론과 그 목초지요. 또 림나와 그 목초지와 야엘과그 목초지와 에스드모아와 그 목초지와 홀론과 그 목초지와 드빌과 그 목초지와 아인과 그 목초지와 유타와 그 목초지와 베세메스와그 목초지인이 이두 지파에서 아홉 성읍을 냈고 또 베냐민 지파 중에는 기부온과그 목초지와 개바와그 목초지와 아나돗과 그 목초지와 알몬과 그 목초지 곧네 성읍을 냈으니 제사장 아론의 성읍은 모두 열세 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레위 사람의 그 아자손 중에 남은자들의 가족들 곧그하자 손에게는 제비뽑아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그 성읍을 주었으니 곧 살인자의 도피성 에브라임 산지 세겜과 그 목초지이요. 또개셀과그 목초지와 깁사임과 그 목초지와 베토론과 그 목초지이니 내 성읍이요. 또 단지파 중에서 준 것은 엘드게와그 목초지와 깁드. 기브돈과 그 목초지와 아얄론과 그 목초지와 가드림몬과 그 목초지인이 내성읍이요 노브나스 반지파 중에서 준 것은 다한악과그 목초지와 가드림몬과 그 목초지인이 두성읍이라 그 아자손의 남은 가족들을 위한 성읍들은 모두 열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레위 가족의 게르슨 자손에게는 문하세 반지파 중에서 살인자의 도피성 바상곤란과 그 목초지를 주었고 또 부에, 부에스드라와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두 성읍이요. 이사갈 지파 중에서는 기시온과 그 목초지와 다브락과 그 목초지와 야르뭇과그 목초지와 엔간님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네 성읍이요. 아셀 지파 중에서는 미살과 그 목초지와 압돈과그 목초지와 헬각과 그 목초지와 르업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내 성읍이요 납달리 집파 중에서는 살인자의 도피성 갈리게데스와 그 목초지를 주었고 또함못돌과그 목초지와 가르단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새 성읍이라 대르손 사람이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은 모두 열세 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그 남은 레위사람, 무라리자성 가족들에게 준 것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용느암과그 목초지와 가르다와 그 목초지와 딤나와그 목초지와 나흘날과 그 목초지이니 내성읍이요. 루우벤 지파 중에서 준 것은 베셀과 그 목초지와 야스와그 목초지와 그대목과 그 목초지와 무바앗과 그 목초지이니 내성읍이요. 가치파 중에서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길르하라목과 그 목초지이요. 또마흔아임과그 목초지와 헤스몬과 그 목초지와 야셀과 그 목초지이니 모두 내 성읍이라. 이는 레위 가족의 남은 자, 곧 무라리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이니 그들이 제비뽑아 얻은 성읍이 열두 성읍이었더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 중에서 받은 성읍은 모마흔여덟 성읍이요 또그 목초지들이라 이각 성읍의 주위에 목초지가 있었고 모든 성읍이 다 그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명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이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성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응하였더라. 아멘